이천이십육 년형 제네시스 G70 럭셔리 세단이 새롭게 공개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Auto Vehicle Info입니다. 오늘은 더욱 고급스럽고 세련된 모습으로 돌아온 제네시스 G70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G70은 외관 디자인부터 파격적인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네시스의 signature인 crest 그릴은 더욱 입체감 있게 재설계되었고 두 줄 디자인의 엘이디 헤드램프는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명확히 드러냅니다. 전면 범퍼는 공기역학적 성능을 고려하여 스포티하게 다듬어졌고 후면부 역시 새롭게 디자인된 rear lamp와 rear diffuser로 고급스러움과 역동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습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근육질의 실루엣을 강조하며 휠 디자인은 새롭게 업그레이드된 십구 인치와 이십 인치 옵션이 제공됩니다. 전반적으로 차체는 날렵해 보이면서도 고급스러운 감각을 유지하고 있어 럭셔리 스포츠 세단이라는 포지셔닝에 걸맞는 디자인을 완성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프리미엄 감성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새롭게 적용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는 십 점 삼 인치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연결된 형태로 시인성과 조작성을 모두 향상시켰습니다. 센터 콘솔은 미니멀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직관적인 조작을 위해 물리 버튼과 터치 인터페이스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시트와 real wood, 알루미늄 소재의 trim은 탑승자에게 고급스러운 촉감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역시 향상되었습니다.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은 최대 출력 삼백사 마력을 발휘하며 부드러운 팔 단 자동 변속기와 함께 매끄러운 가속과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또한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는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은 다양한 주행 환경에서 뛰어난 traction과 코너링 성능을 보장합니다. 연비 효율성 역시 개선되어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경쟁력 있는 수치를 보여줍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 에이치디에이 투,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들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탑재되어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driving을 지원합니다. 또한 오티에이 Over the Air 업데이트 기능을 통해 차량의 소프트웨어를 최신 상태로 유지할 수 있어 지속적인 기능 향상이 가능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제네시스 G70은 단순한 부분 변경이 아니라 진정한 full change급의 진화를 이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젊은 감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원하는 운전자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지가 될 것이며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들과 당당히 경쟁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Auto Vehicle Info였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신차 정보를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